그것은 어떤 소원이든 들어주는 세탁기였고 한 남자가 소원을 빌었습니다. 다음 순간 하얀 피부를 가진 아름다운 여자가 기계에서 나오자 긴장이 되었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죠. 그래서 이번엔 다른 소원을 빌기로 하고 맥주 한 캔만 달라고 했습니다. 과연 그가 좋아하는 맥주 한 캔이 그의 바로 앞에 나타났는데 바로 그때 한 노인이 갑자기 그의 뒤에 나타납니다. 노인은 기계 앞에선 절대 과한 욕심을 부리지 말라고 경고한 후 그대로 사라졌죠. 남자가 생각에 잠겨있는 동안 한 여자가 세탁소로 걸어 들어옵니다. 웬일인지 그녀는 슬퍼 보였고 남자가 무슨 일인지 물어보니 수많은 취업 면접을 모두 떨어졌다고 하자 남자는 좋은 말로 위로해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여자는 남자에게 고맙다고 말을 했는데 하지만 머지않아 집에 돌아간 남자는 엄마로부터 전화를 받게 됩니다. 아버지의 상태가 악화되었기 때문에 수술비로 오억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남자는 그만한 돈이 없었죠. 남자는 세탁기를 다시 찾았고 몇 초 만에 돈이 나타났는데 그가 떠나려고 할 때 전날 바닥에 버린 맥주 캔을 발견합니다. 그것을 집으려고 손을 뻗자 캔이 허공으로 사라졌고 노인이 다시 등장했죠. 세탁기가 만든 모든 것은 스물네 시간 후에 사라진다고 알려주었는데 남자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능한 한 빨리 엄마한테 돈을 보내고 싶었죠. 다음날 그는 세탁기에 멋진 정장을 소원으로 빌었고 취업 면접에 말끔히 차려입고 갔지만 어떤 회사도 그를 고용하지 않았습니다. 쓸쓸히 걷다가 길에서 그 여자를 다시 만났는데 취업에 성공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잠시 후 집에 돌아와서 남자는 여전히 실패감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취업의 스트레스와 외로움이 너무 괴로웠고 그래서 다음날 그는 또 다른 소원을 빌게 되었죠. 사랑스럽고 이해심 많은 여자친구를 원한다고 했고 새로운 여자가 나타납니다. 그들은 함께 쇼핑을 갔고 남자는 그녀에게 예쁜 옷까지 사주었죠. 하지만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가 옷만 남겨놓은 채 사라져 버렸습니다. 남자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계속해서 소원을 빌었고 여자를 구하고 돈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뿌리고 다녔습니다. 명품 정장을 차려입고 화려한 반지를 아무 생각 없이 사면서 호화롭게 지내려 하였죠. 그러나 그런 날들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남자가 처음 만났던 여자가 세탁소에 왔고 그녀는 새로 구한 직장 생활이 힘들어 위로를 받고 싶었습니다. 조용히 그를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는데 다음 순간 남자는 기계 안에서 나타나게 되었죠. 결국 남자는 기계가 만든 창조물 중 하나가 되었고 그에게는 스물네 시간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욕망에만 사로잡혀 보냈기에 비극으로 이어지게 되었던 것이었는데 만약 여러분에게 이런 세탁기가 있다면 무엇을 소원하실 건가요?